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clears throat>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인격지수가 얼마인가 라고 이렇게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 지능지수가 있고 또 감성, 감성지수 있는데요. 어, 인격지수, 우리의 신앙 인격은 어느 정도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인격이라고 하면 보통 뭐 어떤 어, 높은 도덕성 또는 어떤 고상한 성격 뭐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성격, 성경에서 말하는 인격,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신앙 인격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 오늘 이 갈라디아서 오 장의 배경을 잠시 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한번 넘겨볼게요. 네, 오늘은 갈라디아서의 배경, 그 다음에 이 오 장에 나오는 육체의 소욕, 또 성령의 소욕, 어, 그 다음에 나를 돌아보는 그렇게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예, 먼저 배경을 좀 보면요. 갈라디아서는 우리 마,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바, 사도 바울이 세 번의 선교 여행 중에 세운 갈라디아 지방에 어, 보낸 서신서이죠. 그 지방, 그 갈라디아 지방에 세운 교회들을 감독하고 또 양육하는 내용입니다. 여느 교회들과 마찬가지로 이 갈라디아 교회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어, 거짓 선생의 가르침이 있어서 순수한 복음 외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든지 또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 여러 가지 구원의 조건을 어, 제시함으로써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변질케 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죄의 문제, 또 성도들 간의 관계의 문제 등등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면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바울이 어, 바울이 복음 전파와 또 가르침으로 세운 교회라 할지라도 그런 문제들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편지를 통해서 어, 후속 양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오늘 우리가 보는 갈라디아서 오 장은 크게 육체의 일, 또 성령의 일, 또는 뭐 육체의 소욕, 성령의 소욕 이런 어, 용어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다 같은 말이죠. 육체의 소욕, 육체의 일, 옛 성품, 옛사람 다 같은 뜻이고요. 또 새로운 성품, 새 사람, 성령의 일, 성령의 소욕 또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는 먼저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어, 오 장 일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라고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 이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자유는 어떤 죄성에 대한 자유가 아니라 어, 죄책에 대한 자유인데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자유입니다. 할례나 율법 없이 우리가 자유롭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 우리가 그런 자유가 있지만, 자유인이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있고 그 죄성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 죄성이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옛 성품이고 육체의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었으나 십삼 절에서 형제들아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육체의 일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에 의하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색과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 외에 이런 것들이 다 열거할 수 없지만 이런 종류의 것들이 바로 육체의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크게 나누어 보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하나는 성적인 것, 두 번째는 종교적인, 종교 행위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의 그런 것들, 또 한 가지가 더 있네요. 중독, 술 취함이나 중독에 관한 것들, 이런 것들 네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자유로 이 네 가지에 하나도 나는 걸리지 않고 자유롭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종류의 죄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짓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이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은 어, 그리스도인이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할 때 옛사람의 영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걸 보면 예수님 믿는 사람이 어쩜 저렇게 말을 하지? 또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고 저런 행동을 할까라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죠. 사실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당시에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러하였고 지금 이 시대의 성도들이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육체의 소욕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반대되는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살펴볼 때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다른지 조금 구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령의 은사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은사는 우리가 찾고 개발해야 됩니다. 결국 그 성령의 은사는 사역을 위한 것이고 공동체를 위한 것이죠. 근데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갈 때, 성숙해 갈 때 내면적으로 또 변화되어지고 따라오는 인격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가시적으로 드러나지만 성령의 열매는 내면에 맺어지고 밖으로는 조용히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성령의 열매 없이 우리가 성령의 은사만 사용하게 될 때 그것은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성숙한 인격이 없이는 사역의 열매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효과적으로 사용해서 우리가 사역을 하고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의 열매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나타난 대부분의 은사장에서는, 은사를 설명하는 은사장에서는 이 성령의 열매, 그 중에서도 사랑을 언급하는 장이 많이 있습니다. 네, 가장 유명한 것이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에 나타나는 은사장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십이 장부터 십사 장 사이 십삼 장에 보면은 사랑이라는 어, 어, 열매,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죠. 많은 은사를 가졌지만 또한 많은 문제가 있었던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은 어, 십이 장부터 십사 장에 걸쳐 은사를 설명하면서 십삼 장에 이 사랑장을 통해서 많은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어, 사랑의, 사랑이라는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은사와는 달리 영원한 성령의 열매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의 은사 목록에도 보면 은사에 대해서 쭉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그 마지막 부분 구 절을 보면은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우리 가장 잘 알고 있는 어, 은사장 에베소서 사 장에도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이러한 여러 은사들 뒤에 십오 절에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지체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어 사랑 안에 세워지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며 예수님처럼 자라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사 장에서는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말씀하면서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처럼 대부분의 성, 지금 이제 대, 아주 대표적인 은사장들을 다 다루었거든요. 근데 이 은사장들을 보면은 꼭 이 성령의 열매들, 특별히 사랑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열매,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이 나올 때마다 언급되는 이 사랑은 무엇입니까? 바로 갈라디아서 구 장, 갈라디아서 오 장에 어, 보면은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에서도 사랑이 첫 번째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뒤에 나오는 여덟 가지 이 성령의 열매는 맨 앞에 있는 사랑으로 어, 결론적으로 맺어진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맺어야 할 사랑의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이 본이고 그 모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아가페 사랑이죠. 근데 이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입니다. 감정이 생겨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기로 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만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사랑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 열매는 이제 희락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우리에게는 기쁨, 희락이 제공되죠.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하고는 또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경쟁에서 이기면 기쁨을 얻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얻어서, 누군가를 이겨서 얻는 기쁨과는 훨씬 차원이 높은, 차원이 다른 그러한 기쁨입니다. 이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상황을 초월하며 누리는 기쁨입니다. 기쁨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신약 성경의 책은 빌립보서입니다. 근데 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책이라는 거를 모두가 아실 거예요. 감옥이라는 환경, 물질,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기쁨이 어, 있을, 있기가 어려운 그런 환경이라는 거 다 상상이 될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 상황을 초월하는 기쁨을 누렸고, 그래서 그의 서신들, 그 빌립보 감옥에서 쓴 그 서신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화평이라는 열매는 히브리어 샬롬에서 나온 말로 아무 문제가 없는 편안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고, 아니고 나 자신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인식이 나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에 스며들어서 주어지는 마음의 고요를 의미합니다. 두려움이나 공포와는 반대가 되는 것으로 영적인 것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런 감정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 언급한 이 세 가지 열매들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질 수가 있고 또 이를 통해 우리의 영혼이 충만하여지고 풍성하게 됩니다. 이 아홉 가지 열매의 두 번째 그룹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세 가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간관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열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래 참음이라는 거는 행동하기 전에 마음을 오래 붙잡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데 이건 어떤 사람, 어떤 고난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견디고 참고 이것이 아니고 이것은 온전히 사람에 대한 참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장 잘 묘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나에 대해 오래 참으셨던 바로 그 태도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오래 참으신 그 사랑으로 나도 내 옆에 가족, 친구, 또 지체들을 그 사랑으로 오래 참고 또 용서, 용서하며 열매를 나타내야 합니다. 자비는, 두 번째 자비는 불쌍히 여김, 또 친절을 뜻하는 것으로 또 이것 또한 하나님의 고유한 특성입니다. 인간을 향해서. 우리가 언약 관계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결국에는 그 언약을 매번 저버릴 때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다시 언약을 또 맺고 또 맺었는데 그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태도가 자비라고 합니다. 계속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성품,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하는 자비의 열매입니다. 양선은 어떤 도덕적인 우월성이 아닌 타인에게 선을 행하는 것, 친절하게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그룹인 충성과 온유와 절제는 나 자신에 대한 열매입니다. 충성은 나 자신이 하나님께 대해서 참되고 신실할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것은 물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충성됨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온유는 겉으로 드러나거나 성경적으로 부드러운 것이, 성격적으로 부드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마음이나 또는 겸손하게 잘 배우는 마음을 나타낼 때 온유한 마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 절제는 셀프 컨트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슬기롭게 모으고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게로부터 이미 체험한 그런 하나님의 성품들, 또 사랑, 이런 것들을 내가 또 다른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길 때, 또 매일의 나의 삶에서 셀프 컨트롤을 이루어서 말씀과 기도로 충성되게 나아갈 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본성적인 옛 습관을 쫓고자 하는 나 자신을 매일 발견하고 씨름하며 새로운 성령의 일들을 이루고자 순종하고 선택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도우시며 열매 맺게 하심을 분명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제가 만난 성령의 열매를 맺는 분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천삼 년 사월에 결혼과 동시에 어, 정들었던 교회를 떠나서 새로운 교회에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이 전도사 삼 호로 어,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출석하면서 한 삼 개월쯤 지났을 때 담임 목사님이 저에게 어떻게 교회에 잘 적응되냐, 잘 지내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물음에 대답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왈칵 울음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너무 이제 그 끈끈한 공동체 생활을 하다가 새로운 곳에 가서 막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깊이 교제할 사람도 없고 그랬, 그랬던 거예요. 그러던 저에게 한 가지 낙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역 모임이었습니다. 남편이 인도하는 구역 모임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이 나갔습니다. 그 모임에는 저희 부부뿐만 아니라 집사님 두 가정이 함께 하셨는데 그 두 가정 모두 오랫동안 말씀을 배우고 잘 훈련받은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저희 남편이 알고 보니 젊은 연애 시절부터 어, 싸움, 저랑 이제 싸우면 싸우는 대로 어, 구역 모임에 가서 여자 집사님들에게 어, 상담하고 <laughs> 코치를 받아와서 <laughs> 그랬던 터라 제가 교회를 가니까, 구역 모임을 가니까 여자 집사님들이 너무 친근하게 저를 맞아주시는 <laughs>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모이면 먹고 떠들고 웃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 제목 나누며 그렇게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그 해, 첫, 그 해가 첫 해였죠. 그 여름에 어, 발생한 청년부 왕따와 괴롭힘의 문제로 남편이 사임을 하게 된 후에 또 구역 모임은 계속 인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명예로 사임한 초짜 전도사 부부에게 구역 집사님들은 변함없이 어, 대해주셨어요. 판단과 정죄를 당해도 할 말이 없었는데 그분들은 우리들을 이전보다 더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마 어, 위축되고 또 어려워할까 봐 더 사랑을 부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다시 복귀하게 되었을 때 누구보다도 그분들이 기뻐해 주셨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저는 전도사 사모라고 그래서 그 당시에 뭐 교회에서 눈치를 보거나 내가 이런 말 하면 구역 모임에 가서 내가 이런 말 하면 저분들 뭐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은 정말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뭐 사모가 구설수에 오른다거나 뭐 이런 거는 있는 줄도 모르고 지냈었어요. 그냥 집사님들, 그 구역 집사님들 뿐만 아니라 교회 가면은 그냥 집사님, 여자 집사님들 만나면 막 언니 같고 이모 같고 그래서 막 편하게 대하고 교제했습니다. 그래서 주일 아침이 되면 빨리 교회 가고 싶은 거예요. 막 사람들 만나고 싶어서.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나면 밥 먹으면서 오늘은 누구랑 밥 먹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 막 기대하고 들떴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완벽하고 흠잡을 거 없는 그런 사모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실 그분들이 흠을 잡으려고 매의 눈으로 저를 보셨다면 아마 저는 수많은 눈총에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말과 행동의 실수도 많고 어리석고 부족한 점 투성이었으며 나중에는 찔린 청년부 전도사 사모였을 뿐입니다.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런데 구역 식구들은 부족할수록 더 감싸주고 가장 어려운 시절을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가난하고 어린 전도사 부부에게 사랑을 쏟는다고 그분들이 얻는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교회에서 인정받는 것도 아니고 뭐 담임 목사님한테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몰래 챙겨주고 몰래 도와줘야 됐으니까요. 그런데 왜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그 구역장이셨던 남자 집사님의 간증이 생각이 났어요. 어느 날 그분이 간증을 하셨는데 어, 운전을 하고 가다가 라디오에서 가시나무라는 노래가 들려왔대요. 근데 그 노래를 듣다가 너무 눈물이 나서 차를 옆에 세우고 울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그런 막 우는 분이 아니었거든요. 막 태권도 유단자에다가 해병대 출신의 굉장히 씩씩하고 용맹한 그런 분이었는데 막 엉엉 울었대요. 그래서 그 가사에 가시나무가 꼭 자기 자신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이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이 없네. 그래서 주님 쉴 곳이 없는 자기 자신 안에 너무 많은 나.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던 그 구역장 집사님과 구역 식구들. 그분들의 신앙 인격, 또 성령의 열매들은 말씀을 배웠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기로 했기 때문에 조건 없이 허비하며 사랑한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우리 가정은 그곳에서 둘째 은선이를 낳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이번에는 명예롭게 사임을 하면서 인사하던 날 저는 다시 펑펑 울었어요. 처음 와서는 낯설고 힘들어서 울었는데 이제는 너무 사랑하게 돼서 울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때 구역 식구들과 가끔 일 년에 한두 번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너무 감사해서 기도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다는 소식을 들으면 너무 가슴 아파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행복한 교회가 시작될 때 저는 제가 경험한 이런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을 지을 때 우리라는 말을 꼭 넣자고 그랬어요. 우리 행복한 사랑의 공동체는 우리들의 성령의 열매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많이 사랑받은 사람이 많이 사랑할 수 있다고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최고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말씀을 읽고 배웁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합시다. 내 감정대로가 아닌 말씀을 따라서 의지적으로 결심합시다. 육체의 욕심과 성령의 소욕이 갈등할 때 성령의 일을 선택합시다. 이 땅에 우리가 있는 이곳에 또 우리 행복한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는 옛 성품과 새 성품이 함께 있어서 갈등을 일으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도와주셔서 나 자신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고 오직 성령의 소욕을 따라 순종하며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옵소서. 주님 이미 베푸신 그 사랑에 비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은 너무나 부족하고 작습니다. 주님, 날마다 이 사랑이 더욱 커져서 우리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